중소기업 규모의 어망 제조회사가 웬만한 대기업도 시행하기 어려운 각종 사원복지제도를 실천하고 있습니다. 목포에 있는 남영어망이 바로 그러한 보람의 일터인데 천구백오십사 년 설립 이래 지금까지 수산어구망을 생산해온 이 회사는 노사화합을 통해 종업원 천육백여 명의 중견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. 매달 초하루 전 직원이 참여하는 경건회를 통해 회사의 경영방침과 경영 실태를 공개하고 사원 지주제를 도입해 종업원 한 명에 백 주의 주식을 갖도록 했으며 새마을금고와 복리기금 장기 저리대여, 자녀의 학비지급, 무료로 급식하는 식당, 기숙사인 복지회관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회사의 경영 내용을 솔직하게 공개하고 이해를 구한 것이 상호 신뢰를 다지는 밑거름이 된 것입니다.